2학년 2학기 뿌나벨 시작합니다. 직사각형 ABCD가 있는데요. ABCD를 좀 먼저 그려볼게요. 이렇게 크게 그려봅시다. 그래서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여기를 D. 삼각형 ABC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대각선도 하나 그을게요. 상태에서 내접원의 중심을 I라고 한대요. 내접원의 중심이라고 했으니까 내심을 좀 찾을까요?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한 요 정도로 해서 각의 이등분선 찾아볼까요? 그럼 뭐, 요 정도? 요 정도가 I겠네요. 각의 크기 같을 거고, 각의 크기 같을 거고. 근데 그 I에서 AD, CD 위에 수선을 내린대요. 그럼 AD에 먼저 수선을 내립시다. 그다음에 CD. 그거를 각각 EF라고 한대요. 여기를 E, 요거를 F. 그랬을 때 저기 생긴 EIFD라는 사각형이 전체 사각형 넓이의 절반인 거를 증명하라고 하네요. 자, 그럼 뭘 해볼 거냐면 여기서 요걸 먼저 해볼 거예요. 연장. 그리고 여기서 그럼 이 부분이 수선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또 연장. 여기 수선. 수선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수선. 그럼 이제 내심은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니까 이렇게 거리 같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를 뭐 한 A, B, C, D, F, G 정도라고 합시다. 여기를 뭐 H라고 할까요? 그럼 일단 삼각형 AHG하고 삼각형 AHG가 아니라 AHI죠. 그 다음에 AGI. 이 둘이 합동인데 RHA로 합동이겠죠. RHA도 좋고 뭐 S도 좋고 뭐 다 가능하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그냥 여기를 갖다가 X라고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여기 지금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여기 직각이었고 여기도 같을 거고 그럼 여기도 X. 그죠? 그럼 지금 삼각형 여기를 J라고 할까요? J. 삼각형 A, J, E하고 AJ니까 IJ, G하고도 합동이죠. 그죠? 왜냐면 여기 길이 여기 같을 테니까. 요거는 뭐라고 하는 게 좋을래나? 뭐 ASA 정도로 해도 되겠죠? 그죠? 지금 빗변 길이 같은지는 확인이 아직 안 되니까 그 정도 잡아놓고. 그럼 일단 색칠을 좀 해볼게요. 이 부분 이랑 이 부분 넓이가 같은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냐면, 좀 그림이 지금 좀 삐뚤어지긴 했는데 여기를 K라고 할까요? 삼각형 I, K, G하고 삼각형 C, K, F하고도 또 합동이에요. 그죠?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수선 내렸다 치면 요 길이도 같잖아요. 근데 여기로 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또 여기 색칠을 해볼게요. 여기랑 또 여기가 같아져. 그럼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 지금 이 넓이를 옮길 수 있다는 거예요. 요 부분에 요 지금 요 사각형에서 EIFD 사각형에서 요 부분은 이쪽으로 옮기고 요쪽 부분은 이쪽으로 옮기면 결국엔 뭐가 되냐면 요 삼각형 ACD가 된다는 거죠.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삼각형 ACD는 뭐예요? 사각형 ABCD의 절반이라는 거죠. 근데 삼각형 ACD랑 누구랑 같아요? 지금 우리가 아까 구해봤던 E, I, F, D랑 같단 말이죠. 그럼 결론은 둘이 같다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